이 프로그램명이 국소마취예요. 혹시 왜 국소마취인지.
모르겠는데. 전혀 생각이 감이 안 잡혀. 국소마취? 국립극장을 소중히 생각하고 마음에 드는 취향을 가진 관객들이 많이 오시는 곳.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립창극단 예술감독 유수정입니다. 저희 국립창극단은 판소리를 토대로 해가지고 요즘 말로 하면은 뮤지컬이라고 할까요? 춘향전을 선두로 이제 뭐 수궁가도 하고 요번에 또 흥보가도 하는데, 그 전에는 이제 아비방연이나 트로이의 여인들, 리어왕 그런 작품들을 해가면서 또 오바탕을 또 거기에 같이 넣어가지고 열심히 저희들이 만들고 있는 창극단입니다.
오자 토크 하실 건데 오자 토크 어떤 건지 알 것 같으세요?
다섯 작품.
다섯 자 토크.
아, 다섯 자 꽁트.
배비장전.
배꼽 빠진다. 그 배비장이 자기는 절대 여색을 탐하지 않는다. 아주 정도를 걷는 선비다. 이런 캐릭터를 가지고 했는데 결국은 애랑이라는 기생한테 넘어가잖아요. 그 사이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진짜 재밌는 요소들이 많거든요. 한번 보시면 아, 왜 배꼽 빠진다 아가 됐는지 아실 겁니다.
다음 작품인 리어왕.
나도 궁금해. 배삼식 작가님들 아시죠? 이 계통에서는 최고인 작가분이신데 그분이 너무 바쁘셔갖고 저희가 그냥 삼고초려 해갖고 붙들으신 분이거든요. 연출님도 정영두라는 아주 무용계에서 유명한 연출님을 모셨고 스태프분들이 아주 빵빵하신 분들이 붙어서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절창2.
절창2 젊은 소리꾼. 저희가 절창1을 했을 때 김준수 단원과 그 유태평양 단원이 무대를 그냥 휘잡아 버렸어요. 그 무대가 성공적으로 끝났기 때문에 그러면 이번에는 여자 단원으로 해서 절창2를 한번 기획해보자. 저희 창극단에 정말 실력 많은 젊은 단원들이 진짜 많아요. 보시면서 깜짝깜짝 놀라실 거예요.
다음은 흥보전.
네, 이번에 흥보전은 인간의 욕망, 기존의 흥보가의 창극 말고 인간이 저렇게 욕심이 많을 수가 있을까, 그런 스토리로 이번에 가닥수를 잡았습니다. 야, 흥보전이 또 새롭게 재탄생이 됐구나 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습니까? 많이 와주세요.
혹시 밸런스 게임 들어보셨어요?
밸런스 게임?
네.
안 들어봤는데.
창극 입문자에게 추천하는 작품은?
아무래도 배비장전이 조금 쉽겠죠. 그래도 가볍게 우스꽝스러운 그런 편안한 장점이 있습니다.
코로나 끝나고 해외에서 인기가 있을 것 같은 작품은? 흥보전 대 리어왕.
리어왕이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리어왕의 비극적인 부분이 저희 한국 사람들의 그 한과 맞아 떨어지는 부분도 있어요. 어찌됐든 리어왕을 가지고 해외로 나간다면 정말 히트 칠 것 같아요.
그럼 관객의 반응이 가장 뜨거웠던 공연은? 변강쇠 점찍고 옥녀 대 패왕별희.
당연히 변강쇠 점찍고 옥녀죠. 관객들도 느끼겠지만 대사 톤 자체가 생각해보면 야해요. 너무 좋아. 이동하면서 해. 이런 장면들이 관객들이 봤을 때 저거 뭐야? 남녀 관계에 그런 거를 묘사한 거 아니야? 이렇게 다 보거든요. 근데 저희들도 그게 맞아요. 맞는데 그 대방 장승하고 대방 여장승하고의 둘이 하는 대사가 있는데 정말 웃지 말아야지. 입을 그냥 이러고 깨물면서 해도 눈만 딱 마주치면 그렇게 웃음이 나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웃기는 데에서 웃으니까 그래도 관객들이 조금 용서를 해주시더라고요. 막 비극적인 데서 웃었으면 우리는 그냥 요거 아니겠어요? 아무튼 지금까지도 변강쇠는 많이 콜이 들어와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순번을 타가지고 공연을 가겠습니다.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이디 홍순복님, 공연 중 대사가 생각나지 않으면 어떻게 상황을 모면하는지 궁금합니다. 이거 공연 많이 보러 다니신 분들인가 봐요. 무슨 얘기냐면 공연 중에 대사가 생각 안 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무대에 많이 쓴 선배 단원들은 그 말 비슷하게 이렇게 넘기면서 대사를 치거든요. 그러면은 그 다음 대사로 넘어가고 그런 점들을 많이 모면을 합니다. 아이디 사방님, 우울하고 무기력할 때 보면 좋은 국립극장의 공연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당연히 창극단의 배비장전이죠. 마음껏 한바탕 웃으시고 아 진짜 마음이 후련하니 잘 봤다 이러고 가시면 좋겠네요. 그러실 수 있으실 거예요. 꼭 오세요.
어린이들이 보고 듣고 참여할 수도 있는 해설이 있는 미니 창극 프로그램이 구성되면 좋겠어요. 저희 국립극장에서는 그 아카데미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 창극단 단원들이 또 강사로 또 포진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중학교, 고등학교, 뭐 예를 들어 초등학교 이런 대상으로 받아가지고 연습을 해요. 그래서 진짜 공연처럼 올려요. 한번 오셔서 배워보시고 무대에도 올라가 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립창극단의 고전 작품들을 설정과 이름을 그대로 현대시대로 옮겨서 새롭게 보여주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저희들한테는 중요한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판소리를 가지고 전통을 만들지만은 이거를 어떻게 현대화를 시켜갖고 요즘 시대에 맞춰서 공연을 할까, 이게 저희 창극단의 굉장히 깊은 고민인데요. 기토 같은 경우도 원래는 원작이 수궁가였어요. 대신 작창자가 장단 변화를 준 것이 아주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영화같이 탁탁탁탁 흘러가니까 굉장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네, 이런 반응들이 나왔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저희가 어떻게 창극을 변화시키면서 시대에 맞게 갈 수 있느냐, 그런 공연들을 관객들한테 선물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몸 건강 잘 지키셔서 다음 공연 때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보러 오세요.